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의 여정에서 가장 근원적이고도 심오한 주제, 바로 우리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스스로 존재하시는 그분의 성품에 대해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깊은 진리의 바다로 들어가기 전에 잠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가 당신의 영원하심과 자존하심이라는 인간의 유한한 생각으로는 다 헤아릴 수 없는 신비 앞에 섭니다. 저희의 미약한 지성으로는 감히 측량할 수 없는 당신의 성품을 묵상할 때에 주님, 저희에게로 몸을 낮추어 주시옵소서. 어린아이와 같은 저희의 귀에 알아들을 수 있도록 속삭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단순히 추상적인 철학 논쟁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에 대한 경외감으로 저희의 마음이 압도되는 거룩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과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시고 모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격적인 말씀에 들어가기에 앞서 여러분께 익숙한 질문 하나와 그에 대한 일반적인 답변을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이런 질문을 듣거나 합니다. 어떻게 지내세요? 이 질문을 들어본 적 있으시죠? 그러면 우리는 보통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 잘 지냅니다. 아주 평범하고 일상적인 대화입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간단한 문장 속에 숨겨진 두 가지 핵심 단어에 주목하고 싶습니다. 바로 질문 속에 지내세요라는 말과 답변 속에 지냅니다라는 말입니다. 한국어에서는 있다 혹은 이다라는 동사로 표현되는 이 말들은 영어의 to be 동사와 마찬가지로 존재의 상태를 묻고 답하는 것입니다. 즉, 당신의 존재 상태가 어떠한지를 묻고 나의 존재 상태가 괜찮다고 답하는 것이죠. 존재한다는 말. 우리는 이 말을 너무나 당연하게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단순한 단어 뒤에는 우주에서 가장 심오한 개념인 존재 그 자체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경험 속에서 존재를 일종의 등급이나 계층으로 나누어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다리의 가장 낮은 칸에는 생명이 없는 돌멩이의 존재가 있습니다. 그 위에는 식물의 존재가 있고 그보다 더 높은 차원에는 생각하고 움직이는 동물의 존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바로 우리 인간의 존재가 있지요. 때로는 인간보다 더 높은 영적인 존재, 천사의 존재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사다리의 가장 꼭대기, 정점에 이르러 우리는 최고의 존재, 즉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생각은 마치 세상의 모든 것들이 존재라는 하나의 거대한 공통분모를 가지고 있고 돌멩이와 하나님의 차이는 단지 그 존재의 등급이나 수준 차이에 불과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즉, 인간적 존재와 최고의 존재의 차이가 인간적이라는 형용사와 최고라는 형용사의 차이일 뿐이라고 여기게 만드는 것이죠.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진리는 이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하나님과 우리 피조물의 차이는 단순히 형용사의 차이가 아닙니다. 그 차이는 바로 존재라는 단어 그 자체의 의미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엄밀한 의미에서 이 세상의 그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과 같은 방식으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중 그 누구도 진정한 의미의 존재가 아닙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 잠시 고대 그리스 철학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소크라테스나 플라톤 이전의 철학자들은 궁극적 실재의 원리가 무엇인지, 즉 이 세상의 모든 다양성을 설명해 줄 수 있는 초월적 진리를 찾기 위해 고뇌했습니다. 그중 파르메니데스라는 철학자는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있는 것은 있다. 처음 들으면 너무나 당연해서 실없는 말처럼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말 속에는 무언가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존재하게 하는 근원적인 존재 그 자체가 있어야만 한다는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반면 헤라클레이토스라는 철학자는 이와 정반대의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는 세상에 고정된 존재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보기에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같은 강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 없다는 유명한 비유를 들었습니다. 내가 강에 첫 발을 내디뎠을 때의 강물은 두 번째 발을 내디딜 때 이미 흘러가 버린 다른 물이라는 것이죠. 강바닥의 모래알 하나조차 미세하게 변하고 강물에 발을 담그는 나 자신조차도 몇 초 전에 나와는 다른 끊임없이 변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 존재를 정의하는 가장 확실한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변화와 비영속성입니다. 우리는 태어나고, 자라고, 늙고, 병들고, 결국에는 흙으로 돌아갑니다. 단단한 바위조차도 영겁의 세월 속에서 비바람에 깎이고 풍화되어 먼지로 변해갑니다. 그래서 헤라클레이토스는 고정된 존재라는 개념 대신 끊임없이 변해가는 과정, 즉 되어감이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하나님과 우리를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조차도 만약 진정한 존재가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영원하고 불변하며 다른 모든 것의 근원이 되어야 한다고 이해했습니다. 왜냐하면 존재 없이는 되어감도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근원적인 존재가 없다면 변화하고 생성되는 되어감은 결코 일어날 수 없습니다. 만약 어떤 것이 순수하게 되어가는 상태에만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잠재력만 가졌을 뿐 실제로는 아무것도 아닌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떠하십니까? 성경의 가장 첫 구절, 창세기 1장 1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은 기독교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선언이며 동시에 오늘날 세속 철학과 이교 사상으로부터 가장 격렬한 공격을 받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이교도들은 창조를 부정하면 하나님을 제거할 수 있고 하나님을 제거하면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태초에 이 말씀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하늘과 땅, 즉 이 우주 전체에 시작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주가 존재하지 않았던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몇 년 전 허블 우주망원경이 발사되었을 때 한 유명한 천체물리학자가 라디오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약 150억 년에서 170억 년 전 우주는 폭발하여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주가 폭발하여 존재하게 되었다니요. 그렇다면 그 우주는 무엇으로부터 폭발했다는 말입니까? 존재하지 않음, 즉 무에서 폭발했다는 말입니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 아주 먼 과거, 100억 년 전이든 1000억 년 전이든 이 세상에 정말로 아무것도 없었던 때가 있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존재하는 것도, 되어가는 것도, 실체도, 잠재력도 없는 완벽한 무의 상태 말입니다. 그랬다면 지금 이 세상에는 무엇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무것도 없다입니다. 과학과 철학에서 절대 변하지 않는 원리가 있습니다. 바로 무에서는 아무것도 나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주의 시작이 있었다는 사실이 명백하다면 우리 앞에는 두 가지 선택지밖에 남지 않습니다. 첫째, 우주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부터 스스로 생겨났다는 비논리적인 주장. 둘째, 우주가 스스로 존재하며 영원하신 어떤 존재에 의해 창조되었다는 성경의 증언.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선택지는 없습니다. 현대 과학이 말하는 빅뱅 이론조차도 그 최초의 폭발을 일으킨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침묵합니다. 그들의 우주론은 스스로 존재하며 영원하신 창조주를 절규하듯 가리키고 있습니다. 시작이 있었다는 사실보다 더 강력하게 그 시작 이전에 존재하시는 분이 계셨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바로 이분이 자신의 안에 생명의 능력을, 존재의 권능을 가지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피조물의 차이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수한 존재이십니다. 하나님 안에는 되어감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하나님은 매일 아침 새로운 것을 배우시거나 60억 년 전보다 더 높은 존재의 형태로 진화하지 않으십니다. 중세 신학자들은 하나님을 가장 완전한 존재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모든 탁월함과 모든 선하심이 완벽한 정도로 그분 안에 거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분에게는 어떤 결핍도, 약함도, 부족함도 없습니다. 영원 전부터 스스로의 힘으로 존재하시는 완전한 존재이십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을 필연적 존재라고도 불렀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존재는 존재론적으로 필연적입니다. 이는 스스로 존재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으실 수 없다는 뜻입니다. 다른 어떤 것에도 의존하지 않고 존재의 근원이 되시는 그분은 필연적으로 영원히 존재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존재하지 않았던 때가 있었고 이 우주에도 존재하지 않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존재하지 않으셨던 때는 단 한순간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존재하지 않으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존재는 논리적으로 필연적입니다. 이성적으로 생각할 때 스스로 존재하는 영원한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서는 이 세상의 그 어떤 존재도 설명할 길이 없다는 뜻입니다. 만약 무언가가 존재한다면 그것이 아주 작은 펜 한 자루일지라도 그 존재를 가능하게 하는 궁극적인 존재의 힘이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만약 되어가는 것이 단 하나라도 있다면 그 근원에는 반드시 영원한 존재가 있어야 합니다. 존재 없이는 되어감도 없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대 그리스 철학의 중심지였던 아테네의 아레오바고 언덕에서 철학자들을 향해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사도행전 17장의 이 말씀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심오한 선언 중 하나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이 말씀의 의미를 잠시 깊이 생각해 봅시다. 제가 지금 이 손가락 하나를 움직이는 것조차 하나님의 능력이 없다면 불가능합니다. 제가 단 한 번 숨을 쉬는 것조차 하나님의 생명이 없다면 불가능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존재하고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명과 움직임과 존재가 바로 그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단 한순간이라도 존재하기를 멈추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생명은 그 즉시 사라져 한 줌의 먼지로 돌아갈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움직이게 하시는 능력을 거두신다면 온 우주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은 듯 멈춰버릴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되어감은 그분을 힘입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되기 전에도 그분은 홀로 사셨고 움직이셨고 존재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자신의 안에 존재의 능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분의 초월적인 위엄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변해가는 되어감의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나이 들고 언젠가는 약해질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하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순수한 존재이시며 완전한 존재이시며 필연적인 존재이십니다. 우리의 유한한 존재는 모두 그분께 빚진 것입니다. 피조물인 우리는 피조물이 아니신 창조주, 그분의 존재 자체의 완벽하신 영광 앞에 마땅히 경배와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 영원하신 존재를 알아가는 경이로움과 그분을 힘입어 살아가는 감사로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더 깊이 묵상하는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혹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셨다면 주변의 다른 이들에게도 공유하여 이 진리의 빛이 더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는 큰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당신의 무한하신 존재 앞에 저희의 유한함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삶과 호흡과 존재 자체가 당신의 은혜 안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변화무쌍한 세상 속에서 길을 잃을 때마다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유일한 반석 되시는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